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구월 칠일 수요일입니다. 당신은 지역교회에 속해야 합니다. 디모데전서 사 장 일 절. 그러나 성령이 밝히 말씀하시기를 후일에 어떤 사람들이 믿음에서 떠나 미혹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따르리라 하였으니, 때때로 당신이 어떤 그리스도인들에게 어느 교회에 출석하고 있는지 물었을 때 그들은 저는 어떤 교회도 속해 있지 않습니다. 저는 제가 원하는 곳은 어디든지 성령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교제를 가집니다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슬픈 일입니다. 그런 사고방식을 갖는 것은 영적인 미성숙과 불안정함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지역교회의 구성원이 되는 것에 가치를 두지 않는다고 말하는 그리스도인들은 오류를 범하고 있는 것이며 사탄에게 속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명백하게 성도들이 모임, 즉 교회 모임들을 저버리지 말라고 우리에게 경고합니다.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히브리서 십 장 이십오 절. 지금은 마지막 때이며 오늘의 본문 구절은 사람들이 미혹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에 주의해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몇몇 사람들은 미혹하는 영들이란 탐욕스러운 욕망으로 사람들을 미혹하는 영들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본문 구절에 따르면 미혹하는 영들은 복음으로부터 벗어나도록 사람들을 유혹하려는 영들입니다. 그 영들은 말씀의 진리로부터 멀어지도록 사람들을 유혹합니다. 오늘날 이 영들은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 지역교회의 구성원이 되어서는 안 된다고 사람들에게 말하면서 속이며 돌아다니는 많은 사람들 가운데 역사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심지어 어떤 교회도 속하지 말라고 그리스도인들을 설득해서 교회로부터 나오도록 속이기 위해 사단의 영감을 받아 쓰여진 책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을 조심하십시오. 현명해지십시오. 심지어 복음의 메시지에 적대적인 지역에서조차 그리스도인들은 여전히 모일 시간과 기회를 갖습니다. 교회는 진리의 터전이며 기둥입니다. 그리고 인생에서 당신을 승리하게 하는 하나님의 말씀인 진리를 배우는 곳입니다. 개인적인 성경 공부와 기도는 매우 건전한 것이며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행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함께 드리는 경배, 즉 우리가 함께 모이는 모임을 대신해서는 안 됩니다. 당신은 말씀을 들을 수 있고 영적으로 성장하며 효과적으로 교회 일과 사역에 참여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집에 거해야만 합니다. 자, 뭐 설명이 필요 없을 정도로 정확하게 얘기했습니다. 어, 여기 개인적인 성경 공부와 기도 좋은 것이죠. 개인적인 혼자 하는 경배 참 너무 중요한 것입니다. 또 남이 있을 때만, 주일날 남이 있을 때만 하지 개인적으로는 기도도 하지 않고 경배도 하지 않고 성경 말씀도 읽지 않는다 하면 참 심각하겠죠. 마치 일주일에 한 번 밥 먹고 먹지 않겠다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뭐 외식에다 비유할 수는 없지만은 정말 이렇게 혼자 밥을 먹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식사를 하면서, 예, 식사를 뭐 우리 몸 자체는 그 식사 매일 일정량을 세 끼 먹으면 그걸로 끝나는 거죠. 그러나 식사는 밥만 먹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대화를 나누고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시간을 나누고 교제를 하면서 그 사람의 고민도 들어보고 꿈도 들어보고 그리고 서로 사랑하고 서로 사랑하는 공동체로서 가족으로서 혹은 셀 모임으로서 여러 가지 우리가 일들을 합니다. 지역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와 같이 성경은 성도들이 모임을 교회라고 하였습니다. 예배당이 아니라 성도들이 모임. 그래서 우리 오늘 교회란 말을 잘못 쓰고 있는데요. 그것은 예배당이고 실제로 성도들이 모이는 그 모임 자체가 바로 교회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내가 이 반석에 나의 교회를 세운다고 하였고 그 교회는 한 사람을 두고 절대 교회라고 하지 않습니다. 믿는 사람이 모임. 그래서 우리는 예, 아담도 하나님이 지으시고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않다라고 분명히 말했습니다. 그래서 하와를 아내로 주어서 두 사람이 아내가 되었습니다. 부부가 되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그리스도인은 태어나는 순간 혼자, 물론 내가 복음을 듣고 내가 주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원자로 주님으로 모셔드리며 혼자 구원받았지만 사실은 구원받는 순간 어린아이가 태어날 때 한 가족에 속한 것처럼 구원받는 순간 바로 교회라는 공동체에 속해 있는 것입니다. 그 교회는 가장 작은 단위가 바로 가정에서 모이고 그리고 예, 몇몇 사람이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주님도 함께 하시겠다고 했기 때문에 우리가 사도행전 보면은 거의 뭐 거의 백 퍼센트가 예, 예, 가정에서 모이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날 아무리 교회는 이런 건물이 아니고 주일날 예배드리기 하고 하는 이런 여러분이 알고 있는 그런 교회가 아니라 바로 성도들이 여러분이 셀 모임으로 혹은 작은 소그룹 모임으로 직장에서나 학교에서나 여러분 가정에서 모이는 그 자체가 교회요. 이것이 사도행전이 말하는 진정한 교회입니다라고 얘기해도 사람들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고정관념을 버리지 않지만 성경은 분명히 그것이 진정한 교회라고 얘기하였고 오늘날 우리가 이렇게 좀 더 큰 교회로 모이는 것은 우리가 이런 일들을 좀 더 효과적으로 잘할 수 있고 잘 훈련시키고 잘 가르치고 할 수 있도록 그런 도와주는 목적인 것이지 여기 큰 예배당을 짓고 거기서 많이 모여서 일주일에 한 번 모이는 그것이 교회의 중심이 되어서는 곤란한 것이죠. 그래서 여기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그렇게 해서 정말 이 성도들이 모임을 부정하는 이것은 미혹하는 영들이라는 겁니다. 특별히 오늘날 이제 인터넷이 잘 발달되면서 얼마든지 여러분 실시간으로 예배를 참석할 수도 있고, 예배를 드릴 수도 있고 또 유명한 사람들이나 아니면 여러분이 정말 좋아하는 사람의 가르침을 잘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개인적으로 여러분이 뭐 좋은 가르침인지 분별할 능력이 있다면 정말 성경적인 말씀을 잘 가르치는 사람한테 우리가 공부하는 건 그건 좋은 일입니다. 그러나 그 어떤 모임도 사실은 여러분이 정말 두세 사람이 함께 모여서 같이 예배드리고 함께 기도하고 어, 또 함께 힘을 합쳐서 서로 격려해주고 사랑하며 섬기는 이런 그 사람의 모임을 대체하는 것은 결코 성경이 그 당시에는 이런 미디어가 없어서 주님이 그걸 허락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인간의 자체가 우리는 함께 모여서 서로 교제하고 함께 모여서 가족을 이루고 함께 모여서 살 수 있도록 되어 있지 혼자만 살아가도록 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건 뭐 보통 사회적으로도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다 이런 말을 하지 않지 않습니까? 하고 있지 않습니까? 사람과 만나지 못하고 사람과의 관계를 전혀 하지 못하는 사람은 학교 생활도 직장 생활도 뭐 부부 생활도 가정 생활도 전혀 할 수 없는 것과 마찬가지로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지역 교회, 왜 지역이란 말을 쓰냐면은 우리가 몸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뭐, 뭐 두 시간, 세 시간 멀리 있는 교회에 멀리 모이는 그런 모임에 일주일에 한 번은 갈 수 있겠지만 그러나 자주 모일 수 있고 옆 사람을 전도해서 바로 인도하고 침례를 베풀고 그리고 함께 교제를 할 수 있는 것은 역시 가까운 이웃에 있는 지역교회, 이걸 우리가 셀교회라고 본다면 최소한도 셀 단위라도 내가 가까운 곳에서 우리 열 명, 열두 명의 사람들이 모일 수 있는 그런 예, 것이 바로 진정한 교회라는 걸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 구 장 삼십일 절 여기 참고 성경으로 했습니다. 그리하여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진다. 그러니까 성도의 숫자가 많아지는 것은 결국은 교회가 든든히 서가는 거라고 동일시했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일 절 사십이 절 이걸 유명한 구절이죠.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일 절 사십이 절 그들은 그 말을 받은 사람들은 침례를 받음에 그날의 신도의 수가 삼천이나 더하더라. 예, 자기가 구원받았습니다. 침례 혼자 물속에 들어갔다 나오는 게 아니죠. 누군가 침례를 베풀었습니다. 자기 전도한 사람이 침례를 베풀었습니다. 벌써 교회의 일부가 된 것이죠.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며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예, 사도, 가르치는 사도들이 있었습니다. 금방 태어난 아이가 아무것도 모릅니다. 부모 없이 어떻게 살 수 있습니까? 예, 부모와 같이 말씀을 가르치는, 예, 새신자를 가르치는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며, 예, 형제 자매와 있죠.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우리가 기념하고 그리고 함께 기도하는 이런 공동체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아버지와 다른 성도들과 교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심에 감사하며 지역 모임에서 조직된 영적 활동에 매우 중요하게 헌신할 수 있게 해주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저는 저희 인생을 변화시키며 저를 왕국의 사역에 더욱 효과적이게 할 공동체의 기름 부음으로 축복받았습니다. 예수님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